아침을 여는 기도.
성리품 일장. 대종사 대각을 이루시고 그 심경을 시로써 읊으시되 청풍월상시에 만상자연명이라 하시니라.
은혜로운 법신불 사은님, 아침을 여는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대종사님은 성리를 정기훈련 과목으로 정해주셨나이다. 성리 공부로 우주 만유의 본래 이치와 우리의 자성원리를 해결하여 알게 하시고 실생활에서도 잘 활용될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대종사님의 대각의 신경에 조금이라도 가까이 갈 수 있는 공부인의 하루가 되기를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부모님의 지금, 부모님의 지금을 기록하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부모님과 또는 조부모님과 가까운 시간을 보내고자 이번 프로젝트를 준비했어요. 가족들과 마음의 문을 활짝 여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을 드립니다. 부모님의 뿌리, 부모님의 부모님이 궁금해요.